안녕하세요. 춤추는 시인입니다. 제 생각을 여기에 기록해 둡니다. 일기 같은 글이에요. 2019년 3월 30일쯤에 썼네요. 너와 함께하는 지금이 엄마 인생의 황금기야. 너와의 시간이 그리 길지 않음을 알기에, 그리고 그 시간이 지나면 훌쩍 커서 날아오를 것을 알기에, 그리고 마침내 둥지를 떠날 것을 알기에 지금 이 순간, 오늘 더없이 소중한 시간. 여전히 엄마를 찾고 엄마를 부르고 10살이 된 아들에게 엄마는 하나의 환경, 어쩌면 세상의 전부. 너와 살 부비며 잠수하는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 책 읽어주며 눈 마주치며 같은 걸 생각하며 같은 감정을 나누며 그렇게 머무는 시간이 가장 벅찬 시간. 필요할 때 있어주는 게 엄마지. 찾을 때 있어주는 게 엄마지. 너에게 쏟는 내 정성을 더 이상 희생이라 생각하지 않기로 했어. 엄마에게 지금 이 시간들은 엄마 인생의 가장 찬란한 황금기야. 너를 품을 수 있고, 너를 간직할 수 있고, 너를 느낄 수 있고, 너를 누릴 수 있는 가장 친밀한 시간. 먼 훗날 어른이 된 네가 이 시간들을 돌아봤을 때 가장 행복하고 따스하고 아늑한 기억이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너도 너 아이를 품에 안고 책을 읽으면 좋겠어. 읽어주면 좋겠어. 도란도란 오붓하게 서로의 곁에 머무는 시간. 그 따스함으로 세상을 살아갔으면, 그 행복감으로 세상을 열어갔으면, 많이 나누고 깊게 나누고 서로 배려하고 서로 소통하면, 서로의 진심을 안다면, 늘 말벗이 되어준다면, 사춘기야 별거겠니? 갱년기야 별거겠니? 엄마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줘. 엄마도 그럴게. 우린 잠수를 통해 서로를 얻은 거지. 단짝 친구, 눈빛으로 통하는 단짝. 잠수는 희생이 아니라 엄마의 선택이고, 잠수는 강압이 아니라 자율이며, 매일 하다 보면 스스로 성장하는 놀라운 힘, 자생력을 키우는 기적, 티끌 모아 태산이 되는 섭리. 엄마는 그렇게 믿어. 오늘의 성실함이 모여서 정직하게 성장한 네 인생이 될 거야. 너와 함께하는 지금이 엄마 인생의 황금기야. 너가 있어서 눈부시게 빛나는 아름답고 눈물겨운 시절. 사이좋게 도란도란 웃음꽃 피우며 걸어가자. 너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인정하고 사랑할게. 고마워. 김뚱땡 엄마가.
추신. 테스트 치르고 고단하셨죠. 결과에 어떻든 6월에는 또 시험을 치를 수 있고 또 오를 수 있고 또 내려갈 수도 있고 그냥 과정이지요. 결국 꾸준히 가다 보면 느끼잖아요. 지난달의 아이와 이번 달의 아이가 다르다는 거, 작년의 아이와 올해의 아이가 다르다는 걸, 성실하게 한다면, 정직하게 한다면 결국 성장한다는 걸 엄마는 알잖아요. 그러므로 흔들리지 말고 꾸준히 묵묵히 가는 거지요. 오늘 이렇게 좋은 책으로 잠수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내일 아이와 책 읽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우리 인생임을 하여 결과보다 목표보다 현재 이 순간을 충만하게 느끼며 살기, 고단한 마음, 지친 마음, 지친 몸을 위로하고 싶은데 글은 엉뚱한 방향으로 나오고 말았네요. 이리 오세요. 안아드릴게요. 힘드셨죠? 고단하셨죠? 토닥토닥. 전 이상하게 울고 싶네요. 뭔가 뭉클한 느낌이랄까? 울고 싶은 마음을 설명할 길이 없네요. 너와의 시간이 그리 길지 않음을 알기에, 이거는 함께 밥 먹고 또 자고 일상을 함께 사는 걸 뜻해요. 이제 어른이 되면 훌쩍 날아오를 테니까 우리 20살 또 30살까지 엄청 엄청 잘해주고 그 다음에는 조금 기도해주고 약간 거리를 두고 잘해줘야겠죠. 이제 성인이 되었고 또 가정을 이루었을 테니까요. 예쁜 손주를 낳으면 또 맛있는 김치 담궈주고 또 아주 재밌고 기발한 책으로 잠수 같이 하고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남편과 저와 아들이 함께 오래오래 시간을 보내도록 열심히 건강을 챙기고 노력할 거예요. 그리고 기도할 거예요. 그분이 제 꿈과 소망을 이루어 주실 테니까요. 저에겐 비밀이 있거든요.